여러분, 혹시 요즘 서울 강남에서 아파트 보러 다니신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분명 느끼셨을 겁니다. 중개사무소에서 아, 그 집은 외국인이 현금으로 사갔어요 라는 말을요. 네, 맞습니다. 지난 몇 년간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에는 외국인 매수자들이 무섭게 늘어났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올해 들어 분위기가 확 바뀌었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먼저 놀라운 숫자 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올해 팔월만 해도 수도권에서 천오십일 명의 외국인이 집을 샀습니다. 그런데 불과 두 달 뒤인 시월에는 오백육십 명으로 뚝 떨어져 거의 절반 토막이 났습니다. 이 정도면 이 년 팔 개월 만에 최저 수준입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비밀은 바로 올해 팔월 이십육일에 있습니다. 이날부터 정부가 야심차게 준비한 외국인 토지거래 허가제가 시행됐습니다. 서울 전역과 경기, 인천의 주요 지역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이면서 외국인들은 이제 함부로 집을 살 수 없게 됐습니다. 뭔가 큰 변화가 시작된 거죠. 그런데 여기서 궁금증이 생깁니다. 도대체 외국인들이 얼마나 많이 집을 사길래 정부가 이런 강력한 규제를 도입한 걸까요? 통계를 보면 답이 나옵니다. 지난해만 해도 외국인의 수도권 주택거래가 칠천이백구십육 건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과 비교하면 무려 육십 퍼센트나 증가한 수치입니다. 올해는 칠월까지만 해도 사천사백삼십일 건이 거래됐으니 그냥 두었다면 지난해를 훌쩍 넘어섰을 겁니다. 더 흥미로운 건 국적별 통계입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올해 칠월까지 서울에서 가장 많이 집을 산 외국인은 단연 중국인이었습니다. 무려 사천구백팔십이 건으로 이 위인 미국의 이천오백이십일 건보다 두 배나 많습니다. 캐나다가 칠백칠십칠 건으로 삼 위를 차지했고요. 최근 발표된 시월 통계를 보면 더 극명합니다. 외국인 매수자 오백육십 명 중 중국인이 사백삼십팔 명, 무려 칠십팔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나머지 이십 퍼센트 정도만 미국인이나 캐나다인 같은 다른 나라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외국인들이 집을 사는 방식이 참 특이합니다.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은 은행 대출받고 부모님께 도움받고 온갖 방법을 동원해서 겨우겨우 집을 사는데 말이죠. 외국인들 중에는 수십억짜리 아파트를 전액 현금으로 사는 경우가 적지 않았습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서울 서초구 반포동의 유명한 반포자이 아파트에서 일이 벌어졌습니다. 전용 면적 이백사십사 제곱미터, 그러니까 약 구십일 평짜리 대형 아파트가 무려 칠십사억 원에 거래됐습니다. 직전 최고가였던 칠십일억 원보다 삼억 원이나 더 높은 가격이었습니다. 놀라운 건 매수자입니다.
사십 대 우즈베키스탄 국적의 남성이었는데 이분이 이 칠십사억 원을 전액 현금으로 지불했습니다. 등기부등본을 보니 근저당권 설정이 하나도 없더군요. 그의 주소지는 우즈베키스탄 수도 타슈켄트의 한의학 진료센터였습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에는 서울 용산구 한남동의 파르크 한남이라는 초고급 주택이 무려 백팔십억 원에 거래됐습니다. 역대 최고가였죠. 이 집을 산 사람도 말레이시아 국적의 외국인이었습니다. 또 어떤 이십오 세 외국인은 서울 성북구 단독주택을 전액 예금으로 샀다고 신고했습니다. 이십오 세에 단독주택을 현금으로 산다니 대체 어떤 사람들인 걸까요? 이런 사례들이 언론에 알려지면서 국민들 사이에서는 불만이 터져나왔습니다. 우리는 대출 규제에 묶여서 집 한 채 사기도 힘든데 외국인들은 규제 없이 마음대로 사는 게 말이 되냐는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특히 지난 유월 이십칠일 대출 규제가 강화된 이후에는 내국인 역차별 논란이 더욱 심해졌습니다. 내국인은 빚내서 집 사기도 어려운데 외국인은 현금으로 수십억짜리 집을 사재는 모습이 공정하지 않다는 거였죠. 정부도 더 이상 손 놓고 있을 수 없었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지난 팔월 이십일일 중대 발표를 했습니다. 팔월 이십육일부터 서울 전역과 경기도 스물세 개 시군, 인천 일곱 개 구를 외국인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한다고 말입니다. 이 지역에서는 외국인이 아파트나 단독주택, 다세대 주택을 사려면 반드시 지방자치단체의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조건이 붙었습니다. 바로 실거주 의무입니다. 새 제도의 핵심은 이렇습니다. 허가를 받으면 사 개월 안에 그 집에 입주해야 하고 최소 이 년간은 직접 살아야 합니다. 전세를 끼고 사는 이른바 갭투자는 이제 불가능해졌습니다. 만약 이 규칙을 어기면 어떻게 될까요? 지방자치단체장이 삼 개월 안에 입주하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그래도 안 들으면 집값의 최대 십 퍼센트를 이행강제금으로 내야 합니다. 십오억짜리 아파트면 최대 일억 오천만 원입니다. 그것도 실거주할 때까지 계속 부과할 수 있으니 사실상 한도가 없는 셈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정부는 자금 출처까지 꼼꼼히 들여다보기로 했습니다. 허가를 받아 계약을 맺으면 삼십 일 안에 자금 조달 계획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해외에서 돈을 빌렸다면 어느 은행에서 얼마를 빌렸는지, 어떻게 송금했는지 다 밝혀야 합니다. 외화를 반입할 때 신고했는지, 체류 자격은 뭔지도 적어야 합니다.
혹시 불법으로 자금을 들여온 건 아닌지 확인하겠다는 겁니다. 더 나아가 국세청은 외국인이 집을 팔아서 이득을 봤다면 해외 과세 당국과 협조해서 세금을 제대로 걷겠다고 밝혔습니다. 자금 세탁이나 탈세가 의심되면 해외 금융정보분석원에도 통보한다고 합니다. 이제는 편법으로 투기하기가 정말 어려워진 거죠. 그렇다면 효과는 어떨까요? 숫자가 말해줍니다. 팔월에 천오십일 명이던 외국인 매수자가 구월에는 구백칠십육 명으로 줄었고 시월에는 오백육십 명으로 뚝 떨어졌습니다. 두 달 만에 거의 반토막이 났습니다. 지역별로 보면 더 극명합니다. 서울은 구월 백칠십사 명에서 시월 백삼십삼 명으로, 경기는 오백사십 명에서 이백팔십팔 명으로, 인천은 이백육십이 명에서 백삼십구 명으로 감소했습니다. 전 지역에서 고르게 줄어든 겁니다. 건국대 부동산 대학원 박합수 교수는 토지거래허가제 시행의 직접적인 영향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상호주의 원칙에 따라 외국인 부동산 취득을 제한하는 것이 시장 안정에 필요하다는 의견도 덧붙였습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건 여전히 중국인의 매수세는 강하다는 점입니다. 전체 외국인 매수자가 오백육십 명으로 줄었는데도 그중 사백삼십팔 명이 중국인이었습니다. 여전히 칠십팔 퍼센트를 차지하는 거죠. 규제가 생겼어도 실거주 목적으로는 여전히 많은 중국인이 우리나라 집을 사고 있다는 뜻입니다. 사실 외국인 부동산 규제는 우리나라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전 세계적으로 비슷한 흐름이 일고 있습니다. 중국은 일 년 이상 실거주해야 집을 살 수 있습니다. 캐나다는 이천이십삼 년부터 아예 외국인의 주거용 부동산 취득을 금지했습니다. 호주도 올해 사월부터 외국인의 기존 주택 취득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스페인은 더 강력합니다. 비유럽 연합 거주자가 집을 사면 집값의 최대 백 퍼센트를 세금으로 부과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십억짜리 집을 사면 세금으로 십억을 더 내야 하는 겁니다. 각국이 자국민 보호에 나서고 있는 거죠. 물론 우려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실거주 단속이 제대로 이루어질지 의문이라는 겁니다. 실제로 이천이십 년부터 올해 사월까지 서울에서 실거주 의무 위반으로 이행강제금이 부과된 사례는 고작 육 건, 금액도 육천육백팔십만 원에 불과했습니다. 집값이 크게 오르면 강제금만 내고 규정을 안 지킬 수도 있다는 우려죠. 또 이미 집을 산 외국인에게는 소급 적용이 안 된다는 점도 한계로 지적됩니다. 이에 대해 국토부는 실거주 의무를 이행하지 않으면 강제금 외에 허가 취소까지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앞으로가 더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이번 제도는 일단 일 년간 적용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육일부터 이천이십육 년 팔월 이십오일까지입니다.
그 이후에는 시장 상황을 보고 연장 여부를 결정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내국인 토지거래 허가제의 경우 이천이십오 년 이월에 한 번 해제됐다가 집값이 다시 오르자 삼월에 재지정된 사례가 있습니다. 시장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대응하겠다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는 이 변화를 어떻게 봐야 할까요? 긍정적인 면도 있고 부정적인 면도 있습니다. 긍정적으로는 투기 목적의 외국인 자본이 시장을 교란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내국인과 외국인 사이의 공정성도 어느 정도 회복됩니다. 실제로 두 달 만에 매수량이 반으로 준 걸 보면 효과는 분명합니다. 반면 우려도 있습니다. 정말 실거주 목적으로 집을 사려는 외국인에게는 불편함이 생깁니다. 외국인 투자를 위축시켜 부동산 시장에 부정적 영향을 줄 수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단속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유명무실해질 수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앞으로입니다. 정부가 약속한 대로 철저한 단속과 관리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자금 출처 조사도 형식적이 아닌 실질적으로 해야 합니다. 그래야 제도의 취지가 살아나고 진짜 필요한 사람들만 우리 집을 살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이야기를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외국인 부동산 매수가 급증하자 정부가 토지거래 허가제로 제동을 걸었고 실제로 두 달 만에 거래량이 반토막 났습니다. 하지만 진짜 승부는 지금부터입니다. 이 제도가 부동산 시장을 안정시키고 내국인과 외국인 모두에게 공정한 환경을 만들 수 있을지 우리 모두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